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권능이 세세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내가 신실한 형제로 아는 실루아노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간단히 써서 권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참된 은혜임을 증언하노니 너희는 이 은혜에 굳게 서라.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하느니라. 너희는 사랑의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 모든 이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베드로전서 오 장은 일 절부터 육 절까지는 장로들에 대한 권면과 젊은 성도들에 대한 권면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으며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고난 중에도 잘 참고 인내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끝 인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 절에서 베드로 사도는 자신이 누구인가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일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실 베드로 사도는 예루살렘 교회의 그 최고 리더였죠. 수장이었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열두 사도 중에서도 가장 으뜸되는 사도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 사도는 겸손하게 자신을 함께 장로된 자요라고 이렇게 자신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겸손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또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할 때 내가 다 증인으로서 보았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이 증인에 해당하는 헬라어 마르티스는 목격자 혹은 증인자의 의미를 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신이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할 때에도 증인으로서 다 모든 것을 보았다. 또한 베드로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 이후에 모든 고난을 당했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고난으로 끝이 아니고 보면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단지 고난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후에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에 그의 영광에 참여할 자다라고 이렇게 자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또한 장차 영광에 참여할 자다라고 자신을 소개하면서 또 다른 같은 사역을 감당하는 장로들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데요. 이 절과 삼 절에 보게 되면 장로들이 양무리를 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세 가지로 이렇게 나누어서 부탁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장로들은 양무리를 칠 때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하는 자세로 해야 된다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여기서 첫 번째와 두 번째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는 어떻게 해요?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억지라는 단어하고 자원함이라는 단어가 대조를 이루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억지로라고 하는 말은 어떤 의무감이나 어떤 외적인 요인들에 의해서 강제로 이렇게 눌려진 상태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기 싫은데 하는 것을 억지로 한다 이렇게 얘기하죠. 억지로 하기 싫은데 억지로 목양하지 말라라고, 억지로 양무리를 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죠. 자원함으로 하라라고 하는 것이죠. 자원함이라고 하는 헤쿠시오스라는 단어는 어떤 자유의지를 사, 사용을 해서 자발적으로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모든 일을 우리가 함에 있어서 억지로 할 때에는 어떤 부작용이 일어나고 효과도 좋지 않습니다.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것처럼 특별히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교회의 일을 하면서 억지로 하는 것은 참 본인에게도 고통이고 많은 사람들에게 불편을 끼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장로들이 물론 양무리를 치는 목양을 하는, 오늘날로 말하면 목회자나 어, 교회 리더인 장로들, 권사, 안수집사 이런 중직자들이 교회 일을 하면서 억지로 할 때는 그것이 먼저 본인에게는 불편함이요 힘듦이요 또 주변 사람들에게 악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억지로 하는 것은 참 좋지 않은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자원함으로 우리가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시월 이십칠일이 생명나눔 주일입니다. 성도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한 영혼을 그 천하보다도 소중하게 여기시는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 서문교회에서 시월 이십칠일을 생명나눔 주일로 정하고 한 영혼이라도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한 사람씩, 한 사람 이상씩 가족이나 특별히 친척 중에서 그 작정하고 그 작정서를 내고, 이 작정서를 낸다라고 하는 의미는 뭐예요? 하나님, 제가 이분을 위해서 이 사람이 하나님 구원을 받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도록 내가 작정합니다. 그리고 이분을 위해서 내가 끝까지 기도하겠습니다. 시월 이십칠일이 아니라 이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그날까지 끝까지 인내하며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만 번 기도의 응답을 받은 조지 물러는 그 친구들을 위해서 정말 끝까지 기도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떤 친구들은 일찍 영접한, 예수님을 영접한 친구도 있지만 조지 뮬러가 죽을 때까지도 영접 안 한 친구도 있다라는 얘기를 제가 그래서 봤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끝까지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이, 귀찮게 무슨 생명 나눔 주일이야. 나는 전도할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 내가 꼭 굳이 해야 돼. 그 작정서를 뭐 하려고 써. 이렇게 억지로 하는 것은 본인에게도 고통이요, 많은 사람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전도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해야 되는 것입니다. 기왕에 할 바는 억지로 하지 말고 정말 자원함으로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생명나눔 주일을 주관하는 담당자들이 써주세요라고 하면 기꺼이 기쁜 마음으로 작정서를 작정하여 내고 그분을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원함으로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자원함이 또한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해야 된다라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쪽으로 해야 된다. 사람의 열심으로 하다가는 이것이 또 잘못된 길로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아니하고 성령께서 주시는 감동으로 하지 않으면 인간의 어떤 자발적인 노력은 바벨탑을 쌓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마음으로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해야 된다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장 끝절에 보게 되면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부끄러운 이득을 취하려고 하지 말라라고 권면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목양을 할 때 자신의 어떤 사요, 사리사욕을 채우거나 다른 곳에 마음을 빼앗겨서 왜곡된 목회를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죠. 이러한 목자들은 삯꾼 목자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을 보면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라.
양을 치는 장로들은 그 양이 비록 자신에게 맡겨진 양이라 할지라도 자기의 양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어 그래서 잘 돌보라고 하는 그런 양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선한 청지기처럼 잘 양을 관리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사실 오늘날 한국교회의 많은 목자들 가운데 마치 교회가, 양들이, 성도들이 자신의 어떤 소유물인 것처럼 여기고 그 참 광고들을 보면 참 기가 막힐 때가 많습니다. 교회를 이렇게 매매합니다 이러면서 성도 백 명, 백오십 명 이렇게 광고하는 그런 광고들을 보면서 정말 기가 막힐 때가 많아요. 성도들이 뭐 한 사람당 얼마씩 이렇게 값어치로 매겨지는 그런 어떤 본인의 매매물일까라는 생각을 해보면 정말 하나님 앞에 가서 어, 어떻게 하려고 저런 일들을 벌일까 하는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성도들은 목자들의, 장로들의 소유물이 아닙니다. 더러운 이득을 탐하기 위해서 목회를 하는 분들은 바로 목회를 내려놓는 것이, 성도들도 마찬가지죠. 교회가, 교회 성도들이 어떤 장사의 수단이요, 예수님께서 오실 때 성전에서 짐승들을 매매하는 것처럼 어떤 이득의 수단으로 교회를, 성도들을 이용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정말 악한 행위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로 할 것이 아니라 양무리의 본이 되는 자세로 목양해야 된다라고 하는 권면입니다. 삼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 시작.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솔선수범하여 뒤에서 지시하고 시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솔선수범하여 본이 되는 자세로 해야 된다라고 그래요. 주인 행세하지 말고 먼저 앞서 나가서 장로들이, 교회 중직자들이, 목회자들이 솔선수범하여 앞에 나가서 모든 일을 이끌고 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교회의 주권이 철저히 하나님께 있음을 밝히면서 교회 장로들이 해야 될 일은, 중직자들이 해야 될 일은 무엇이냐? 겸손한 마음과 본이 되는 자세로 모범을 보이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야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정말 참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정말 저에게 얼마나 교훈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자원함으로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말고 기꺼이 정말 감사하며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본이 되는 자세로 우리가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은 비단 지도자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주님의 일을 감당할 때, 교회의 일을 감당할 때 억지로 하지 말고 어떻게 해요? 자원함으로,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말고 기꺼이, 또한 모든 사람에게 본이 되는 자세로, 시키거나 지시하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나서서 이렇게 일하는 자세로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오 절과 육 절에 보게 되면 젊은 성도들을 향해서 장로들에게 순종하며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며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허리를 동이다라는 표현은 원래 노예들이, 로마 시대 노예들이 일을 할 때 소매 없는 조끼를 입었는데요. 그것을 이렇게 잘 더럽혀지지 않도록 깨끗이 유지하기 위해서 그 옷 위에 앞치마 같은 것을 둘렀다라고 하는 데서 사용된 표현입니다. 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을 하기 전에 제자들을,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세족식을 하셨죠. 그때 수건을 허리에 동이고 허리에 두르시고 무릎을 굽혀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은 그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겸손의 표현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것처럼 성도들도 겸손을 앞치마처럼 두르고 서로 섬겨주라라고 하는 권면의 말씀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라는 표현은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 혹은 통치 아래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이나 신약 성경에도 보게 되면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 능력의 손이라고 하는 표현이 있는데 이것은 어떤 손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통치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구 장 이십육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 간구하여 이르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위엄으로 속량하시고 강한 손으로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을 멸하지 마옵소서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젊은 이들에게, 장로들에게 순종하되 어떻게 해요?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서 어떻게 해요? 서로 겸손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비단 젊은이들에게 주는 교훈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주는, 특별히 교회 리더들에게 주는 교훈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어떻게 해요? 억지로 하지 말고 기꺼이 감사함으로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주님의 일을 감당할 때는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말고 기꺼이 감사하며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주님의 일을 감당할 때는 어떻게 해요? 지시하고 시키고 대장처럼 하는 것이 아니라 솔선수범하여 모범을 보이는, 본을 보이는 자세로 해야 된다. 마지막으로 겸손함으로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어, 살아가는, 이 뜻대로, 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베드로전서 오 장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처럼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